이게 한번 꺼지고 네. 아이씨, 방송이 터져버렸네. 아니, 여기 민박집도 좋고, 여기 우리 구독자가,
갓봉자 티료끼님이 구독자님이 가신다고 하길래 따라왔어용 키읔.
여기 우리 구독자가 여기 온다 그래가지고 같이 따라왔는데 오길 잘했네. 이게 대박이 대박. 학꽁치가 억만대군, 억만대군. 그냥 여기는 학꽁치가 24시간 나오네요, 형님. 아, 마이크 진짜 많아. 아니, 이건 포 안 쓰고 여기 대가리만 자르고 통째로 말리는 거예요.
대가리만 자르고 내장 없어요? 내장 있지?
<coughs> 내장 있어도 상관없어요.
내장 빼는 게 나아.
아니야, 근데 대가리 자를 때 그냥 내장만 쓱 긁어내면 되지. 이렇게 하고 그냥 딱 깡깡 올려갖고 들고 가서 대박! 말려보지 뭐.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떡밥 챙겨서 내일 가야 하나?
이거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이거? 더 담을 거야? 이거 김밥 필요하잖아.
아니, 이제 못 담어.
없어요.
얘들이 없어.
더 담았네.
다 빠져서 여기 이제 철저해.
하고.
아, 승일 형님, 저희 내일 여기 하루 더 있을 건데 내일 들어오세요. 여기 진짜 대박 대박. 아침부터 해가 뜨든 안 뜨든 학꽁치가 24시간 나와 그냥.
그다음에
요거 내가 여기서 손질하면 되니까. 자, 보이시나요? 뜰채로 퍼담은. 아, 쿨러를 꽉 채우고 싶었는데 쿨러를 못 채우네. 애들이 이제 똑똑해져 갖고 안 와. 또 들어왔다. 근데 물이 들물이라서 물이 수심이 깊어지니까 애들이 물 위에 안 뜨고 물 밑으로 가라앉아.
각봉자 티육디님이 안 보여요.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낚시로는 안되고.
아니요, 낚시로도 된다니까 형님. 낚시로도 물어.
바가지깅님이 형님 안녕하세요 바가바가.
어우, 바가지기 어서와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오늘 쿨러 이빠이 채웠어. 어제 승기형님 어제 오후에 11시 배 타고 들어와가지고 한 2시간 반 정도 해가지고 130마리 잡았어. 120, 130마리 조금 안 되게 잡았어.
고환자 TV님이 밤학꽁치 키키키윽. 각봉자 티육디님이 낮엔 가사리 중사리 다사리 다 나와요. 레니킴님이 고환자님 뱅에 잡는 거 보여주셔요. 고환자 TV님이 내일 낮에 학이 안 괴롭히면 뱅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고환 TV님이 겨울뱅이 들려.
요거 우리 저 승길 형님,
레니킴님이 랩 키키키윽.
승길 형님 학꽁치 보여드릴게. 이거 봐봐. 이거 보이시나요? 학꽁치가 지금 밤인데 이 시간에 학꽁치가 이렇게 보글보글해. 이 말이 되냐고. 지금 보이시죠, 학꽁치?
이러니 뜰채로 안 퍼담을 수가 있겠냐고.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허참.
여기 미쳤다니까, 지금. 여기 연화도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보이시죠? 학꽁치.
고환자 TV님이 바닥이 돌이라서 잠자로 못 가는 듯.
그냥 버글버글해, 버글버글해, 그냥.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버글버글이네.
걷어놔요. 아, 뭐야?
진짜 완전 버글버글.
불가사리.
그건 뭐야? 불가사리가 매달려 있어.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통영항서 배 타고 갔는겨.
네. 통영 여기. 마이크 껐어. 일단은
헷갈리지 않게? 형, 이거 물통만 챙겨주세요, 거기 된 거.
통영항서 배 타고 왔는데 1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아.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내일은 평일이라 조용할 낀데.
네, 오늘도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오늘도 오전부터 우리밖에 없었어. 우리 오늘 완전 퍼담았다니까, 학꽁치. 120 몇 마리 잡았어.
어이.
왜?
아, 얘네 지금 냉장고 앞에 탐색하고 온다고.
어.
참색.
응.
우리 가위 있지, 봉자?
뭐?
차에.
뭐?
가위.
뭔가위.
아, 이거 뭐 자를 거. 얘 대가리.
장비가 다 저쪽에 있는 거 아니야?
가위 있어.
있지? 이거 대가리 잘라가지고.
내가 봐서는 그 상태를 그냥 얼려가지고, 어?
어.
이걸 그냥 얼려가지고, 잘라서.
어. 아, 그래, 그래. 일단 승길 형님, 저희 내일 하루 더 있어요. 내일 하루 여기 더 있을 거라서, 생각 있으면 놀러 오세요.
아, 아직도 버글버글하네.
이제, 이거 학꽁치가 이제 들물에 물이 차가지고 애들이 이제 물 밑으로 가라앉아서 뜰채로 뜨기가 이제 힘들어져서, 아, 근데 지금 잡은 것도 엄청나게 많다. 지금 잡은 것도 많고, 지금 여기 뭐 쿨러 여기 뭐 만땅 차가지고, 자, 여기 보이시죠?
와, 몇 마리고 이게.
요거 손질하려면 죽어놨다. 죽어놨어.
이건 그냥 통째로 말리면 된다며. 밤에 잡은 중사리.
밤에 잡은 중사리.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손질 지옥 남았네.
<laughs>
응. 아, 어제 낮에도 손질 130마리 손질하다가 죽을 뻔했어. 그래도 나오는 거는 잡아야지 어떻게. 자, 이제 더 이상 뜰채로 뜨기는 힘들어져서 우리 또 내일 아침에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우리도 어제 오늘 대박했는데.
사진 봤어요. 투택님이 사진 보내주셔가지고.
딸기도 보내줬는데 엄청 많이 잡았다.
엄청나게 잡으셨던데.
그것도 대사리급 있어.
양쪽 집이 다 대박 났어. 대박 났네. 대박 났어.
유선생루어교실님이 연화도 볼락 잘 나오나요?
볼락이 지금 여기 우리 하고 있는 포인트에는 볼락이 씨알이 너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지금 여기 일단 철수를 하고 일단 저쪽으로 지금 탐사를 한 번 더 가보고 지금 쉬러 갈 생각이라서 저쪽에 탐사해보고 저쪽에 볼락 씨알이 괜찮은 게 올라오면 내일 저녁에 보여드릴게요.
볼락 탐사 갔어.
내일 하루 더 여기서 머물 거라서 일단 여기 선착장 앞에는 볼락이 씨알이 좀 작네요. 여기는 먹을 만한 씨알이 안 나와서 볼락이, 자, 먹을 만한 볼락 씨알이 나오는가 저쪽 옆에 냉동창고 포인트라고 있는데 거기서도 볼락이 좀 나온다 그래서 내일 저녁에 거기 한번 봐드릴게요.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연화도 여객터미널 차박 가능인교.
여기 차박 가능합니다, 형님. 여기 배 타고 들어와서,
바로 옆에다.
배 타고 들어오면 여기 바로 옆에 그냥 차 대고 바로 가능합니다. 저희 여기 저 펜션 잡아놔서 펜션 앞에 차 대셔도 돼. 저희 여기 펜션 잡아놨어요, 형님. 놀러 오셔도 돼요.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밤 학꽁치까지 타작해봤고, 자, 오늘 또 일찍 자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아침 학꽁치 대사리 또 잡으니까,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내일 아침에 또,
승기량 알사메스님이 수고했어요.
네, 내일 아침에 또 학꽁치 타작 한번 해볼게요. 내일은 대사리급으로. 자, 오늘까지 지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뵐게요. 빠이빠이. 뽕자 뽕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아침에 봬요. 뿅!
자, 방송 마무리. 뿅.